내가 지금 62점인데 3연승 하면 다시 가거든? 오늘의 계획 6연승. 6연승 하면 플래. 와, 근데 나 개쩐다. 이제 골드 1이랑 플래 4만 만나는 거 봐. 가보자, 가보자. 컨셉 그대로 이어가야 됐다. 딴 거 같은데? 나이스를. 아이고. 아이, 뭐여. 고추장 옷 입으시고 전투력 상승함. 고추장 옷 아니라고요. 죄송합니다. 아님들 제가 혹시 미리 물어볼게요. 혹시 플레 가면은 혹시 뭐 Q가 뭐 5분 동안 안 잡힌다던가 그런 거. 전에. 여러분, 일단은 플래 승격전 찍었고, 아, 존나 쫄려요. 진짜 존나 쫄려요. 아니, 이 새끼들 존나 웃기네. 야, 내가 일부러 이랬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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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있는데 이 새끼들 돌렸다가 안 돌렸다 돌렸다가 안 돌렸다 돌렸다가 안 돌렸다 이러고 있네. 아, 하지 말라고. 아, 진다는 생각을 가지고 게임을 하면 안 되겠다. 무조건 이긴다는 마인드. 이기든 지든 올라온 게 잘한 건데 부담을 왜 가지냐고? 오케이? 인정, 인정. 근데 내가 보기엔 나는 그냥 이거 0승 3패. 아야, 3승 0패. 3승 0패. 너무 불쌍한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clears throat> 나한테 긴장하라고 하지 마. 야, 잘해봐. 이큐플. 역시 자찬바. 잘하네요.
포탑이 파괴되어
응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무시한 풀 뺐다, 게이드. 도배 밴 좀 해달라고? 아니, 플래시 알려준 거잖아, 이 새 닥쳐!
승리.
승승패패패 각이냐고. <laughs> 걱정하지 마. 승승승 간다. 아! 어, 또 만났다. 또 만났다. 또 만났다. 또 만났다. 나 그거 틀어야겠다. 롤드컵 흑창부금. 오랜만이네. 선은 지키자고요. 닥쳐. 뭐야, 이거 미드 라이즈야? 와, 라이즈 오랜만에 본다. 나 이거 듣고 가야겠다. 나 플레 가면 장인 되는 거 맞지? 나 플레 가면 장인 되는 거 맞지? 아님 말고. 나이스. 아!
블락
어이구! 아, 리신 전멸. 아, 이거 안 맞아줬으면 됐는데. 아, 진짜 아깝네. 아, 진짜 쓰레기 새끼들.
제압되어
아, 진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싸, 개꿀. 아싸, 개꿀. 아싸.
썰중입니다.
아, 플레 가면 뭐하지? 플레 가면은 일단은 와인 한 잔에 치즈를 같이 먹. 아, 나 쫄려가지고 렉을 못 돌리겠다.
풀사 부캐 있습니다.
아, 나 쫄려. 어떡해.
시이야가 플래, 마음에 안 들어 바로 저격 간다.
어떡하지? 나 어떡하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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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지금 긴장해가지고 말을 못하겠다. 어떡하지? 야, 진짜야? 진짜야? 이 새끼야, 진짜야? 화이팅! 야, 우리 화이팅하자, 화이팅! 야, 같은 팀이니까 화이팅, 화이팅! 닥쳐!
자, 배우분 입금 완료했습니다.
걱정하지 마. 같은 팀 걸렸잖아. 캐리해줄게.
패작은 안 된다고, 난 클린 유저야.
빡겜해, 빡겜. 가보자, 헤카림! 가보자, 가보자! 이겨보자. 아, 나 존나 쫄려. 잠깐만, 어떡해. 나 심장이 두근두근 콩캉콩캉.
퍼스트 블러드.
아, 잠깐만, 잠깐만. 하면 안 된다, 안 된다. 괜찮, 괜찮. 헤카림아, 우리 캐리하자. 화이팅! 와, 근데 top bottom 지대로 터졌네. bottom 총 5death에 top 3death야.
근데 나강이 갈 때까지
아이고.
썰중
헤카림아, 솔직히 이거 우리 잘못 아님.
너무 터졌어.
야, 헤카림아, 괜찮아. 우리 잘못 아니야.
적에게
아, 안 만났다. 아, 다행이다. 아씨. 옷 해주세요. 옷 해주세요. 싫어요. 아, 카타면 할걸. 아이, 이렐리아다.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카탈. 아이고. 좆됐다, 그냥. 아이고, 플랜데. 나 진짜 너무 무서워. 아, 제발. 승승빼빼빼만 하지 말아주세요, 제발. 그거였거든. 되게, 되게 고마웠단 말이야. 아이, 좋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근데 카타 미친 거 아니야? 저기서 뭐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헐. 아, 한 명 더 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카타 진짜 골치 아프게 하네, 저거.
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됐다! 터졌다. 뭐라고 해라고. 아이고, 아이고, 여러분, 게임이 끝났네요, 여러분. 아, 뭐야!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몰래 남아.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아, 나 이 창에서 끄기가 싫어. 어떡하지? 어떡하지? 나 여기서 끄기가 싫어. 뭐?
그래도 군대 복귀 전날에 플래 가는 모습 보니 기분이 좋기도 하면서 기분이 나쁘네요. 축하합니다.
안녕하세요. 플래 벨코즈 장인.
와, 강의 중에 몰래 보는데 나 그거 한 번만 해줘. 당신 누구야?
나? 플래 온 시이야?
플래 벨코즈 장인 달성 축하.
아, 안녕하세요. 플래 벨코즈 장인. 우와! 어? 그림 왜 이렇게 잘 그려? 우와! 만나님이 그리신 거구나. 우와! 이제 이렇게 해놔도 되나요? 한 번만 더 띄어서 이거 유튜브에 올려. 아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
솔직히 플레 기념으로 오늘 뭐 하긴 해야 함. 7시까지 노방종 가자.
닥쳐.